오늘은 인피니티 M37 차량의 해외 직구 10.25인치 순정 오디오와 연동되는, 순정 오디오는 그대로 다 기능이 유지가 되고요. 순정 오디오의 아이팟 모드 이용해서 외부 입력 활성화해서 모니터의 음성을 연결하는 인피니티 전용 와이드 모니터, 더 큰 모니터들도 요즘 나오는데요. 그 제품들은 지금 막 이제 나오고 있어서 조금 더 안정적인 제품을 원하셔서 이 제품으로 시공해 보겠습니다. 우리 동네는 고수가 산다. 예약제 1인 시공 캡틴홍. 탈거 전에 기본 테스트 할게요. 보시면 기어봉은 클립 빼고 빼시면 되고요. 지금 USB AUX 연결해서 아이팟 모드 확인하고, 이게 지금 중간에 내비 작업이 돼 있는 것 같은데 화면이 강제로 전환되는데 까맣죠. 처음에 고장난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고 화면 전환되는 화면 자체가 지금 문제가 있는 겁니다. 순정은 정상이에요. 작업 시작해 볼게요. 여기서부터 탈거해서 이렇게 올라갈 겁니다. 우리 동네는 고수가 작업한다. 예약제 1인 시공 캡틴홍. 인피니티 M37 작업하고 있어요. 오디오예요. 모니터, 순정 모니터 탈거할 겁니다. 그리고 지금 오작동하는 중간에 비디오 인터페이스 구형 내비도 깨끗하게 탈거할게요. 잘하는 사람이 시작해서 잘하는 사람이 마무리, 설명까지, 예약된 작업을 위해 컨디션까지 조절하고 있는 노력파 캡틴홍. M37 순정 모니터 탈거했습니다. 네, 기존에 작업되어 있는 것들이 있죠. 깨끗하게 탈거해 볼게요. 구형 배선들은 깔끔하게 탈거하고 있어요. M37 차량입니다. 오늘 시공한 제품은 로우 버전 8에 128 제품입니다. 순정 송풍구하고 시계하고 옮겨서 이전 설치할게요.
네, 부품 이전 설치했어요. 배선 정리하고 모니터 조립해 보겠습니다. 눈에 안 보이는 배선에도 꼼꼼하게 테이핑해서 작업하고 있어요. 중간 연결되는 커넥터는 잡소리 방지 작업 및 이렇게 접촉 불량 방지를 위해서 별도 제작한 흡음 패드로 꼼꼼하게, 네, 잭 다 연결했습니다. 네, 이제 배선들 현장에서 라이브로 테이핑된 배선들 준비됐습니다. 모니터 조립해 볼게요. 테스트합니다. 후방 카메라, 네, 잘 되죠. 순정 오디오 화면 잘 되고 아이팟 모드 잘 인식되는 거 확인했어요. 나머지는 나가서 세팅해 볼게요. 네, 여기까지 조립해서 테스트 했습니다. 나머지 조립해서 테스트 할게요. 이쪽에 네, 저 부품이 조립될 거예요. 네, 인피니티 M37 작업이 마무리됐어요. 지금 밖에 낙엽이 너무 많이 떨어져 가지고 일단 실내에서 기본적인 세팅하고 GPS만 나가서 한번 체크할게요. 근데 이미 GPS가 잡히고 있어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인터넷 연결해서 다운받은 어플을 사용할 수도 있고요. 블루투스 페어링에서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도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인피니티 M37 Q70 전용이고요. 순정 오디오 화면 연동되는 거죠. 순정이 다 연동이 되는 거예요. 순정에서 아이팟 모드 활성화돼서 AUX를 선택하면 아이팟 모드가 오픈이 되고 차량 스피커로 소리가 전달됩니다. 지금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필요한 어플들 깔고 있고요. 키보드, 한글 키보드는 네이버나 지보드 설치한 다음에
강세훈도 그러고 야 MCC 상장 만들고
세팅하시면, 더블 클릭해서 그냥 세팅하시면 한글 키보드가 활성화돼서 사용이 가능해요. 테스트 해볼게요.
이게 들어오면 하니까 해도 걱정이고 안 해도 걱정이 사람이.
네, 한글 키보드
장사가 안 돼요. 그래서 그나마 뭐 생각이 이렇게 하고 있어서 다행인데 지방도 그게 안 돼요.
잘 되는 거 확인합니다. 네, 전체 어플 다 세팅했고요. 키보드도 설치해서 정상 작동 확인합니다. 어플 두 가지 사용하는 거 간단하죠. 먼저 사용할 어플 드래그, 회색 박스 반 차면 손 놓고요. 나머지 같이 사용할 어플 누르면 이렇게 어플 두 가지 동시 사용됩니다. 지금까지 인피니티 M37 안드로이드 모니터 올인원 시공 전문 우리동네는 고수가작업한다. 예약제1인시공 캡틴홍.